코어 근육은 네 가지가 있었고 그 중에 하나가 횡격막인 겁니다. 횡격막은 호흡을 하는 근육이니까 숨을 쉬어야만 횡격막이 쓰이고, 코어 운동을 제대로 하려면 호흡을 모르면 코어 운동이 제대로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제대로 배우고 제 몸에 대해서 적용을 해보니까 여기서가 장난 아닙니다. 기능성 운동을 한 것처럼 코어 운동만 해도 유연해지고 통증이 없어지는 겁니다. 아, 이거 미쳤어요. 엄청나잖아요. 제가 놓친 부분이 이거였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코어 다이나믹 채널을 만들게 됐고, 그걸 지금까지 알리고 있는 겁니다. 마사지를 한 것처럼, 기능성 트레이닝 한 것처럼 유연해지고 숨만 쉬었는데 말이죠. 숨만 쉬었는데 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. 저는 여기에 엄청난 어떤 사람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다고 느꼈습니다. 코어라는 근육이 굉장히 익숙하면서도 모호하고 잘 모르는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. 퍼포먼스를 업으로 삼는 댄서나 그런 분들도 내 댄스나 발레나 무용을 더 잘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. 헬스장을 등록을 하면은 보통 보디빌딩에 맞춰진 기구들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운동들을 하기에는 맞지 않는다는 걸 느껴요. 몸도 무거워지고 힘도 덜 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검색을 하다가 코어 운동을 찾게 되고.